하리야, 오늘따라 기분이 더 좋아 보인다.
역시 강림이야. 나 너무 행복한 꿈을 꿨거든.
무슨 꿈?
겨울왕국에서 올라프 만나는 꿈 진짜 가고 싶다.
그래? 그럼 내가 데려다 줄게.
진짜?
여기 마법볼 속으로 들어갈 거야. 하리가 가고 싶은 곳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셋을 세는 거야.
하나, 둘, 셋.
올라프 피규어 밑에 다용도 고정제를 붙여요. 핀셋으로 플라스틱 물병 안을 꾹 눌러 고정해요. 3분 정도 말려줘요. 코팅된 강림이와 하리 그림으로 고정제를 붙여서 플라스틱 물병 안에 붙여줘요. 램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물병 뚜껑에 붙여줘요. 광섬유를 반으로 잘라서 적당히 벌려줘요. 광섬유에 스티커도 붙이고 램프에 끼워줘요. 글리세린 20ml와 물풀 10ml를 넣어줘요. 글리터도 넣고 눈가루도 넣어줘요. 비즈도 쑥 물을 넣어줘요.
광섬유는 손으로 모아 잡은 후 물병 안에 넣고 뚜껑을 닫아줘요. 이제 shake shake! 스위치를 켜면
여기에 있었던 일은 우리끼리의 비밀이야. 알았지?
분무를 다용도 고정제로 물병 안에 고정해줘요. 야광 불가사리로 고정해요. 글리세린 20ml와 물풀 10ml를 넣고 바다 느낌 글리터를 넣고 두 개의 비즈를 넣었어요. 물 붓고 뚜껑 닫고 섞어준 다음 스위치 켜면 끝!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